안녕하세요. 리뷰의 세계입니다. 하루 종일 추운 곳에서 떨면서 일하다가 집으로 가는 퇴근길에 따뜻한 침대에서 허리를 지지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나요? 혹은 연휴나 주말에 따뜻한 침대에서 원 없이 누워있고 싶었던 적 다 있으시지요? 추운 곳에서 자고 일어나면 아침부터 근육이 뭉치고 정말이지 찌뿌둥해서 하루 컨디션이 엉망이 되어버리는데요. 한국 사람은 원래 따뜻한 곳에서 허리를 지져야 합니다. 그런데 전기요는 전자파가 나올까봐 걱정돼서 쓰지 못하셨나요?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전자파 걱정 없는 온수매트를 사용하면 되니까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뜨끈한 온수매트처럼 엄청난 기쁨을 줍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경동나비엔 온수매트입니다. 경동나비엔은 당신이 잠들었을 때 온수로 깨어납니다. 그리고 금방 따뜻해져서 미리 켜놓을 필요 없는 온수매트입니다. 또한 알아서 깨끗하게 관리하여 줍니다. 경동나비엔은 공인인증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력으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전기분해 살균수가 주기적으로 매트와 보일러부를 순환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경동나비엔 온수매트는 미리 켜둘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설정 온도까지 최대 사십 퍼센트 빠르게 더 포근한 온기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온수매트를 각자의 취향에 맞게 사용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분리난방입니다. 함께 자도 원하는 온도는 다르기 때문에 오른쪽 절반은 삼십삼 도로 설정하고 왼쪽 절반은 삼십칠 도로 일 도 단위까지 섬세하게 분리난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소음 비엘디씨 모터로 조용하며 매트 전체에 빠르고 균일하게 온도를 구현합니다. 그리고 내가 설정한 온도에서 밤새 유지하며 기기가 알아서 제어합니다. 또한 더욱 얇아진 일 밀리미터의 두께로 매트리스 느낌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그리고 온수매트 안에 팔십사 미터의 물길로 매트 구석구석까지 따뜻하며 컴팩트하게 접어서 보관과 이동이 편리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온수매트 위의 커버는 나비엔 전용 커버로 원단 특유의 색감과 감촉을 위해 순면 백 퍼센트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이제 전용 커버로 가장 편안한 숙면을 경험해보세요. 그리고 커버는 삼 면 오픈형 디자인으로 커버 교체가 편리합니다. 그 이유는 코너를 연결 끈으로 움직임 없이 단단하게 고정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경동 나비엔은 어느 공간에 두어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프리미엄 온수매트입니다. 그리고 겨울이 지나 정리하여 보관해야 할 때도 음성 안내에 따라 자동 물빼기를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지 커넥터로 분리해도 물이 셀 걱정 없이 한 번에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경동나비엔의 꼼꼼함의 차이가 안전성의 차이입니다. 섬세한 안전 설계로 이제 안심하고 사용해보세요. 제품의 사양과 사이즈를 보겠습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대 후반입니다. 가격은 타 온수매트에 비해 비싸지만 명성에 맞는 값을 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일월 숲속의 온수매트입니다. 일월은 온수매트로 정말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 중에서 일월 숲속의 온수매트는 가성비 있고 정말 많이 팔리는 제품입니다. 일월은 모터 없이 팽창력을 이용한 자연순환 방식으로 밤새 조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온수관을 통해 뜨거운 물이 순환되므로 전자파 걱정 또한 없습니다. 또한 각자 원하는 온도로 좌우 분리난방이 가능하여 알뜰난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소비전력 부담도 낮아 가정경제에 도움이 됩니다.
일월 숲속의 온수매트는 온가족이 안심 사용이 가능하며 십일 중 안전 시스템이라 더욱 믿음이 갑니다. 그리고 온수매트는 중금속 함량, 잔류시험, 용출시험을 모두 완료한 더욱 안전해진 제품입니다. 그런데 혹시 매트 위에 물이나 오염물질이 떨어지면 어쩌나 하고 걱정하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일월 온수매트는 생활 방수 기능으로 깨끗하게 늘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푹신한 사용감으로 언제나 아늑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온수매트의 디자인도 좋아야겠지요. 영국 견직물의 중심지 매클스필드의 유명 스튜디오와 디자인을 제휴한 세련된 패턴입니다. 이제 집안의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도 누려보세요. 그리고 바쁜 아침에 출근하다가 전원 끄는 걸 깜빡할까봐 걱정이신가요? 깜빡하셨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전원 연결 후 시간이 지나면 화재 방지 센서가 작동하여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해주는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사양도 봐볼게요. 사이즈는 싱글, 퀸, 킹으로 다양하며 퀸 기준 십만 원대 초반입니다. 아주 가성비 있는 가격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한일의료기 프리미엄 온수매트 자전거입니다. 지난 오랜 세월 오프라인 고객님들과 직접 소통해왔던 한일의료기 온수매트입니다. 한일의료기 온수매트는 모던한 모노 블루톤 색감의 자전거 패턴 디자인이 고급스러운 특징입니다. 두툼한 패드를 사용하여 푹신하고 안락하며 모터를 사용하지 않는 자연순환 보일러를 사용하여 소음이 적고 안전합니다. 그리고 원단도 좋아야겠지요. 모던한 자전거 패턴 디자인과 촉감이 좋은 티피 원단을 채택하였습니다. 또한 제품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이동 및 관리가 편한 가방과 박스로 포장되어 출고됨으로 더욱 안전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한일의료기는 오랜 경험을 토대로 보온력이 극대화되는 구조를 연구하여 만들어낸 제품들이 출고됩니다. 그럼 제품의 단면층을 봐볼까요? 여섯 개의 단면이 보기에도 정말 튼튼하고 정교합니다. 또한 한일의료기 온수매트는 소음이 강한 모터를 쓰지 않고 대신에 자연순환 밸브 방식의 보일러를 고안하여 온수매트를 보다 조용하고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온수매트는 사람의 생활 중에서도 몸에 닿은 상태로 뒤척임이 많은 잠자리에서 밀접하게 사용되는 제품이기에 그 무엇보다 견고함이 우선시되는 한일의료기 온수매트입니다. 그렇다면 사용법도 정말 편해야겠지요. 편하게 다이얼을 돌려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온도 조절기를 채택하여 사용이 편리하고 간단하며 손쉽게 물 주입구를 열어 물을 채우면서 바로바로 수위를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두툼한 내부 구조 덕에 두터운 온수관이 느껴지지 않고 편안한 착화감으로 마치 전기 제품이 아닌 일반 침구류와 같은 안락함을 선사해드립니다. 그리고 뒷면에 특수 anti-slip 소재를 채택하여 바닥에 놓거나 요가 매트리스 위에 올려두고 사용 시 쉽게 미끄러지지 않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료가 걱정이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한일의료기 온수매트는 이백팔십 와트의 절전형 제품으로 하루 여덟 시간씩 매일 사용해도 한 달에 육십칠 킬로와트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설치 및 사용 방법도 꼼꼼히 확인해보세요. 제품의 사양을 보겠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대 초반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스팀보이 쿠션형 카본 온수매트 에스엠 삼백십삼입니다. 고단한 하루의 끝 스팀보이가 온기를 전합니다. 스팀보이로 건강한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여러분 잘 자고 난 날은 하루가 상쾌하시지 않나요?
그리고 나를 위한 온도도 적절해야겠지요. 이제 스팀보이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럼 스팀보이의 특장점을 알아볼게요. 업그레이드된 카본 호스로 따뜻한 온기가 온몸 구석구석 전달됩니다. 그리고 피부가 밤새 닿는 원단도 좋아야겠지요. 스팀보이는 부드러운 고급 원단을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매트 내 연선이 없으므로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이제 안심하고 온몸으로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호스 유해물질 테스트까지 철저히 했기 때문에 더욱 믿음이 갑니다. 또한 호스 배김이 적은 푹신한 쿠션형 겹면 매트로 온수의 따스함을 밤새 전달합니다. 그리고 매트가 밀리면 정말 불편하잖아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침대에서도 밀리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패드가 적용되어 있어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스테이온 기능으로 실내 공기에 상관없이 내가 설정한 온도를 밤새 최소한의 전력으로 유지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급격히 추워지는 새벽에도 따뜻한 온도를 쭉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온수매트의 물청소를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하셨나요? 청소 걱정 없는 자가 여과 시스템 클린 필터로 온수매트 속 보이지 않는 곳까지 안심할 수 있어 편안한 잠자리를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잠자는 중에 사용하는 것이니 조용해야겠지요. 빠른 온수 순환을 위해 강력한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하였고 저소음형으로 개발하여 소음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스팀보이는 아홉 건의 특허 기술이 적용되어 더욱 차별화된 기술입니다. 그리고 탈착도 쉬워야겠지요. 원터치로 손쉽게 탈착이 가능하며 단단히 연결되어 쉽게 분리되지 않아 내부에 물이 새어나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 조절 또한 한 시간에서 열 시간 단위로 꺼짐 예약을 할 수 있으며 열다섯 시간 후 자동 차단이 되고 온도 설정은 이십오 도에서 오십오 도까지 일 도씩 온도 조절이 되어 정말 편리합니다. 또한 스팀보이는 든든한 십일 중 안전장치로 더욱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의 구성품들을 보겠습니다. 제품의 사이즈도 보겠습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대 초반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포레몽 아홉 개 특허 온수매트입니다. 포레몽은 온돌방의 따뜻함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포레몽은 모터 순환식이 아닌 자연 순환식 보일러 작동 방식을 적용하여 소음과 유해 전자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비 전력이 낮아 하루 종일 전기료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포레몽 온수매트가 얼마나 조용한지 볼까요? 삼십 데시벨로 낙엽 떨어지는 소리와 정숙한 도서관 소리와 비슷합니다. 또한 얇지만 푹신하고 가볍지만 따뜻합니다. 더욱 얇아진 온수 호스로 제작되어 누웠을 때 배김 현상을 줄였으며 백오 도 내열로 변형 및 파손 걱정 없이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옆으로 누웠을 때와 위로 누웠을 때를 봐볼까요? 정말 편안하겠네요. 그럼 왜 편안한지 더욱 자세히 알아볼까요? 바로 배김방지 오중 매트입니다. 극세사원단 카본 합성 충전재, 온수호스관, 카본 합성 충전재, 극세사원단 이렇게 오중입니다. 그리고 온수 매트를 빨 수 없어서 찝찝했던 적이 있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Washable 온수 매트로 물세탁이 가능합니다. 커버만 세탁이 가능하실 것 같나요? 놀라지 마세요. 이젠 통째로 세탁하는 washable 온수매트입니다.
드럼 세탁기는 물론 통돌이 세탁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온이나 저온이라면 건조기 사용도 가능합니다. 또한 가장 특장점은 비싸고 오래 걸리더라도 손수 바느질하여 박음질하는 퀼팅 방식으로 제작하여 쉽게 뜯어지지 않고 튼튼합니다. 이제 섬유속 진드기와 세균 걱정하지 마시고 자주 세탁하여 사용하세요. 그리고 원단 또한 마이크로파이버 원단을 사용하여 보온성은 물론 어린아이 연한 피부에도 안전하고 통기성이 우수하여 진드기가 서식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있는 듯 없는 듯 이 센티미터의 얇고 따뜻한 초슬림 매트입니다. 그래서 온수매트를 이불처럼 편하게 접어서 보관이 가능하여 정말 편리합니다. 그리고 좌우 분리 반반이 가능하여 개개인의 온도에 맞추고 전기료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편하게 버튼만 눌러 사용법이 정말 간편합니다. 사용법은 한 번에 커넥터에 연결하고 물만 넣으면 끝입니다. 나이 드신 부모님이나 어린 아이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레몽은 안전 인증을 통과한 제품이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제품의 사양을 보겠습니다. 제품의 사이즈도 봐볼게요. 가격은 이십만 원대 초반입니다. 지금까지 온수매트를 알아보았어요. 마음에 들어오는 온수매트가 있었나요? 저는 추운 아침에 따뜻한 침대 속에서 일어나면 정말 하루가 상쾌하고 개운하더라고요. 추운 곳에서 주무시면 피로가 풀리지 않으니 꼭 나에게 맞는 온수매트를 찾으셔서 피로도 풀고 건강도 지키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리뷰의 세계는 다음에도 따뜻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